자세한 사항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편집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제발 열정을 좀 갖자.
아니, 그릇이 너무 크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신철 객실장입니다. 오늘은 SRT 매거진 이십사 년 이월호를 따라서 온양을 가보려고 합니다. 아산 옆에 있는 온양에는 삼 대 온천 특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역시 또 대균이를 만나서 같이 온양으로 여행을 해보겠습니다.
에스알티를 타고 떠나는 SRT 매거진 여행 천안아산편이 아니고 온양편?
잠이 덜 깬 것 같은데. 온양에 온천 특구가 세 개나 있다더라.
온, 온양온천 온양 세 개?
어.
그때 그 가이드님이 말씀해 주셨잖아. 온천이 세 가지가 있다고.
아산온천, 온양온천, 도고온천.
아, 맞다. 더고 그래.
우리는 여기 온양 관광호텔 먼저 갈 거거든.
음.
온양민속박물관 여기 갔다가 요 근, 요 카페랑 밥집이랑 다 여기 근처에 있고, 민속박물관 옆에 그 건축가가 만든 건축물이 또 있어.
음. 음. 음.
그것도 구경하고 오면 된다.
여기 맞나?
여기, 어, 여기가 대온천탕이 있다. 딱 우리 들어갈 때쯤 비가 조금씩 내리는 것 같네. 들어갔다 와서 그림을 그려야 되나?
네가 설명을 잘해야지.
아, 그래?
너의 그 <laughs> 설명에 달려있다.
너무 들어온다. 두 명이야. 네. 이제 여기 들어가면 더 이상 못 찍는 거잖아.
들어가라. 들어가는 거 잘 찍어야지.
온천을 갔다 오겠습니다. 가서 갔다 와서 자세한 사항을 이야기하겠습니다.
한 시간도 안 돼서 나왔다.
<laughs> 우리 한 시간, 한 시간은 됐다.
한 시간도 안 됐다. 오십 분?
그 옷 입고 하는 시간 하면 한 시간 됐다.
안에 탕이 세 개가 있었나?
응.
열탕 하나, 냉탕 하나,
온탕.
온탕인가 그게? 제일 큰 게?
어, 그리고 그, 어, 큰 게 온탕이고, 그리고 아, 노천탕도 하나 있고.
어, 노초탕. 근데 뭐 하고 나오니까 물이 좋았던 것 같긴 하다.
미끌미끌하다니까?
어, 뭔가 보들보들해진 기분이다.
어.
어, 사람 되게 많더라.
그러니까 생각보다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이 많더라.
거의 모든 씻는 공간이 다 차있던 상태?
어, 그 정도면은 물이 엄청 좋다는 거 아닐까?
어, 맞다. 근데 진짜 데이트하거나 시간 보낼 때, 할 거 없을 때 SRT 매거진 보고 그 코스 따라서 놀러 가면 괜찮은 코스인 것 같긴 하다.
응응. 어, 어, 괜찮은 것 같다.
어.
가는 건 아리랑쌈밥 본점.
대, 대표 메뉴가 뭔데?
현지인 맛집이래. 대표 메뉴가 제육우렁쌈밥 정식이 가장 인기가 높대.
아, 오케이. 사람 많으려나?
여기다.
어, 가자.
제육우렁쌈밥 정식을 먹어야 되나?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응.
그 밥 먹기 전에 이거 꼭 이야기해야 된다.
뭐?
이거 옷을 <laughs> 부산에 그 동섭이 형이 이거 촬영할 때 입으라고 줬거든.
아.
그래서 이거 이거 편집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꼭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동섭이 형한테 감사하게 네, 입겠습니다.
야, 나 생각도 안 하고 있었다. 그 옷이 그 옷인 줄.
<laughs> 아, 네, 동섭이 형이 준 거다.
이렇게 해서 만 칠천 원. 인당 만 칠천 원.
인당 만 칠천 원. 이 인분 이상부터 주문. 네, 맛있게 먹자.
음.
맛있겠다. 이거 원래 비벼야 되는 거가.
맞지? 비벼야 되는 거지?
그런 거 같은데?
이것도 저게 들어있네.
우렁이 들어있네.
음.
음, 괜찮다.
음, 야, 맛있는데?
음. 쌈 싸 먹어봐라. 음. 음. 오, 맛있었다.
음, 배부르.
음, 엄청 배부르게 먹었다. 저기 박물관까지 살살 걸어가면 된다. 박물관이 온양 민속박물관이거든?
온다. 음.
전통 생활문화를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대.
음.
유물이 이만여 점 있다는데? 박물관 어떨 것 같은데? 지금 네가 우리 처음 시작할 때보다 열정이 너무 많이 떨어졌다.
야, 배가, 배가 너무 부르다.
어? 지금 가면서 지금 그 지금 날 찍고 있지도 않거든. 지금 가면서 어?
어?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해야지. 날 안 찍는다고.
맥도날드 가서 아이스크림이나 하나 먹을래?
헛소리 하지 말고. 어? 야, 세계 주류 점포 정리한다.
어? 어, 갔다 와봐. 자, 주워줄 테니까 가서 찍고 와봐.
어? 아, 이게 날 준다고?
<laughs> 찍고, 아니도 이제 혼자 찍는 방법을 점점 익혀야 된다.
야,
아니.
제발 열정을 좀 갖자.
야, 너무 덥다, 오늘. 너무 더운데 나 지금 배도 너무 불러가지고 기분이 좋지 않다.
야, 택시 타고 갈래?
어.
어? 성인 두 명이야. 본관에 가면 왼쪽에 입구 들어가서 왼쪽에 해설자, 해설사 선생님이 앉아 계신데 요청을 하면 해설해 주신다는.
응. 응. 오, 그리고 찍고 온나?
왜 이렇게 열정이 바닥났지?
아니, 야, 우물. 이게 우물이다.
이거는 가짜 열정이다.
아, <laughs> 이거 우물 맞지?
니 하나도 관심 없잖아 저거.
어, 설명하시네.
새, 새 신한테 뭐냐? 아기를 이 속에서 만들게 하는 신. 새 중에 원앙새 알아? 원앙새.
예,
사람들은 원앙, 원앙새가 사이가 좋다고 그러는데 원앙새는 바람둥이야.
쌍일레 다니는.
새가 하나 죽잖아?
예.
그럼 얼른 다른 애 세 개 가지고 살아. 근데 기러기. 기러기는 한 번 둘이 결혼했어 이제. 그럼 죽으면 혼자 끝까지 살아. 신랑 신부 결혼식 하는 거야. 이제 여기 닭은 이제 둘이 서로 이제 이렇게 잘 지내라고 그러는 거고, 저기 대나무하고 이거는 푸르게 잘 이렇게 살으라고 그러는 거야.
우리나라 살림집의 구조와 형태는 자연에 순응하면서 자연에서 쉽게 얻을 수 있는 나무와 흙 같은 건축 재료로부터 만들었단다.
경상도
경상도 추탕?
식당이 뭐야?
추어탕 아니야?
초등인가?
모르겠는데? 추탕.
충청 그릇이 너무 크다.
Look delicious.
와, 죽도 있고. 아, 여기는 호박죽을 애호박으로 만드네.
어?
그자.
그러네? 그 단호박죽이 아니네?
음. 관리가 당직을 설 때 자기 집에서 차려오는 상이다. 칠첩반상. 이게 칠첩반상이구나.
칠첩반상이 엄청 양 많네?
음. 근데 진짜 밥들이 다 고봉밥이다.
그니까 이 술상도. 어? 이거 뭔지 알아? 뺑글뺑글 돌리는 거.
모른다.
이거 뺑글뺑글 돌리면 바람 불어내.
아.
안방.
집을 지을 때는 안방을 기준으로 지어나갔다. 대청. 사랑방. 흑립. 우리가 알고 있는 갓.
이게 드라마에서 많이 보잖아.
뭐.
사대부가 쓰던 거래.
야, 이건 갓집이네.
어.
나 이거 쓰는 줄 알았다. 뭐 잘못했을 때.
아.
목화. 아, 이게 목화신인가 보다. 아, 진짜 따뜻하겠다, 근데.
그 안에 안에 어떤 게
근데 확실히 눈 이런 건 안 들어오겠다. 이건 뭐지? 무자위? 낮은 지대의 물을 높은 곳에 논으로 퍼올리기 위한 기구.
물레방아 같은 느낌이네.
삼재부적? 이게 삼재부적이야? 호랑이가 하늘을 보고 있다.
위에 있는 건 뭐야?
야, 삼재가 수재, 화재, 풍재가 있네.
응, 그렇다더라.
들삼재와 노을삼재, 날삼재. 진짜 저 그림 되게.
뭔가 몽타주 같은 느낌이네.
어, 야, 가정에서는 집안 곳곳마다 공간을 지키는 신이 있다고 믿었. 대청에는 집안을 수호하는 성주신, 안방은 자손을 보호해주는 조상신, 부엌은 조왕신, 집터는 택지신, 장독대는 청룡신. 박물관 어땠는데?
나 박물관 괜찮았다.
어떤 점이?
그 본관의 생활상을 볼 수 있는 것도 엄청 잘 만들어 놔가지고 진짜 같이 만들었더라고. 산책할 수 있는 코스가 엄청 좋더라.
제일 기억에 남은 이건 뭐가 있는데?
저거 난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다. 밥상.
아, 밥상.
밥상을 그 각 도별로 차려놓은 것도.
응. 어, 맞다. 그건 되게 나도 처음 봤다.
난 칠첩반상도 그렇게 큰지 몰랐다.
음.
칠첩반상 엄청 크더라고.
우리는 매거진에서 소개한 우리는 매거진에서 소개한 카페 중에 나슬이란 곳을 가보도록 했습니다.
네, 쑥을 먹으러 가보자.
쑥. 모든 케이크에서 쑥 시트가 들어가 건강한 디저트를 추구한다.
오,
그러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가서 디저트도 먹어야 된다. 이거지.
나슬이네.
응, 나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쑥라떼? 쑥라떼랑 니 뭐 먹을래?
쑥라떼 온다 이거. 차갑게. 이 쑥라떼.
응. 식, 식물로 만들었대.
어, 빨대를?
음, 맛있다.
쑥 아이스크림 맞아.
응, 응. 딱 그 맛이다. 아, 맛있다.
진짜 딱 쑥 아이스크림 느낌이다.
이거 옷을 동섭이 형이 줬거든. 그 유튜브 찍을 때 이거 찍을. 쑥라떼 맛있다.
음, 잘 마시고 나왔다.
응.
케이크도 맛있어 보이던데.
응, 응. 근데 우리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그 쌈밥이 엄청 컸다.
그니까 아직도 배부르다.
음.
어, 왜 걸어가면서 총평을 할까?
어, 야, 근데 맛있는 냄새가 많이 나는데?
응, 맞다.
어, 총평해봐봐.
어땠는데?
온양, 여기 SRT 여기 뭐라 적혀져 있었지? 타지에서 온 관광객들로 붐비는 관광지 여행은 그만. 로컬의 매력을 듬뿍 느낄 수 있는 여행을 시작합니다.
음, 근데 딱 정확했다.
아, 맞다, 그래.
어, 그 여기는 되게 좀 여유롭고 조용했다.
맞다.
오늘 갔다 온 데 중에는 박물관.
박물관.
나 박물관이 제일 좋더라.
음, 맞다.
좀 바람도 좀 쐴 수 있고.
음.
어떻던데 오냐?
어, 나도 좋았다. 온천이 생각보다 할 때는 그렇게 막 좋은지 몰랐는데 하고 나오니까 계속 몸이 따끈따끈한 느낌?
응, 응.
한 번 더 가고 싶다, 열탕에.
맞다. 다 좋았다.
음.
오랜만에 사람 없는 조용한 데를 다닌 것 같아가지고.
사람 많았는데?
아니, 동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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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차 없이 여행해도 충분할 것 같다.
어. <laughs>
걸어가는데도 괜찮았다.
음, 괜찮았다.
거리도 다 괜찮았고.
온양온천역. 야, 좋았다.
어, 그 온양 되게 좀 이- 엄청 여유롭게 다닌 것 같아서 너무 좋았다.
맞다. 천안아산역에서도 진짜 금방이니까.
맞아. 지하철 타고 세정거장인가?
응, 한 십일 분? 오늘도 끝.
잘 놀았다.
맞다. 좋았다.
응.